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당 지도부를 포함해 모든 연락을 끊고 칩거 중입니다. 지지율은 떨어지고 당은 존재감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일종의 충격요법으로 보입니다. 정의당은 우선 기존의 선대위를 해산하고 심 후보가 고민 끝에 가져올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도에 강나루 기자입니다.
어젯밤부터 일정을 중단하고 칩거에 들어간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당 관계자들과도 연락을 차단했습니다. 숙고의 이유는 단 한 줄, 현 선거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였습니다. 심 후보는 최근 여론조사에서 줄곧 하락세 삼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. 지난 대선 득표율 육 점 일칠 퍼센트의 절반 수준인데 우선 이런 상황을 아프게 받아들인 것으로 해석됩니다.
그 영향력이 아직 미미한 거죠. 음. 진보정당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어, 니네들 노동자들 대변한다는데 노동자들이 왜 니네들 안 찍니?
낮은 지지율뿐 아니라 정의당이 대안정당으로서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점도 고민의 배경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선거 때면 다른 정당보다 한 발 앞서곤 했던 정의당의 정책은 이번엔 주 사 일제를 빼고는 예전 공약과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. 정의당은 대책회의 끝에 쇄신 의지를 보여주는 차원에서 선대위를 해체하고 선대위원들이 일괄 사퇴했습니다. 심 후보가 칩거 뒤 쇄신 구상을 들고 돌아오면 곧바로 시행하기 위한 사전 조치이기도 합니다.
현재 어려운 상황을 좀 타개할 수 있는 어, 좀 그런 방향으로 이 차 선대위가 구성돼야 된다 정도.
일부에선 심 후보의 거취 문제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. 하지만 심 후보 본인이 대선 후보를 마지막 소임이라고 했다며 정의당은 사퇴설에는 명확한 선을 그었습니다. KBS News 강나루입니다.